낡은 운동화와 약속. 어느 평범한 집에 아내를 먼저 떠나보낸 남편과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. 아내가 있던 시절 집은 언제나 웃음과 따뜻한 밥냄새로 가득했지요. 이제 남편은 서툰 솜씨로 매일 아침 두 아들을 위해 밥상을 차려야 했습니다. 계란을 태우기도 하고 국에 간을 맞추지 못해 투정을 듣기도 했지만 그 속에는 아내와의 약속이 담겨 있었습니다. 당신 대신 아이들만은 절대 외롭게 두지 않겠다. 시간이 흘러 형제가 아버지의 물건을 정리하다가 낡은 운동화와 오래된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. 거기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. 내 꿈은 사라졌지만 두 아들이 내 꿈이 되었다. 나는 오늘도 묵묵히 걸어간다. 이 오래된 운동화처럼. 그제야 두 아들은 알았습니다. 아버지가 왜 늘 낡은 운동화만 신고 다녔는지. 눈물이 흐른 두 아들은 그날 아버지에게 새 운동화를 선물했습니다. 그리고 말했습니다. 아버지, 이제는 저희가 당신의 길을 함께 걷겠습니다. 세 사람은 그날 마당에 나무 한 그루를 심었습니다. 작은 묘목이지만 세 사람의 약속 같았습니다. 세월이 흘러 나무는 크게 자라 집을 둘러싸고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형제는 나무 그늘 아래서 아버지의 따뜻한 뒷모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가장 큰 유산은 재산이 아니라 사랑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